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더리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그 저항선에 위치해 있는 거를 좀 아실 거예요. 요 라인들을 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지도 제가 과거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을 지금 또 찍은 그림을 우리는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과거 이 저항선 라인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 있는 이 저항선 라인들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나왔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을 지금 오늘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저항선을 찍었다는 얘기는 밑으로 빠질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거 숏을 한번 잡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 오늘 고점 라인이 이더리움의 지금, 어, 숏 저항선이에요. 그 저항선을 찍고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단기 추세선을 이렇게 하나 그을 수 있겠죠. 밑에 있는 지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삼각수렴 구간 상단에 지금 위치해 있다. 자, 밑에 있는 지선 오게 되면 다시 한번, 어, 롱으로 잡으시되 지금 현재 구간은 숏이니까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잡는 거는 힘들겠죠. 왜냐하면 저항선을 찍을 때마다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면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잡으셨던 분들은 손절이나 물타기밖에 대응을 못해요. 자, 현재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숏 저항선을 지금 찍은 시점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솔라나도 하나 볼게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저항선을 지금 뚫고 올라온 그림이죠. 자, 요거를 보시면 이제 생각이 이제 많아지실 거예요. 자, 이거 저항선을 뚫으면 어떻게 되지? 자, 그 저항선을 지금 뚫었다는 얘기는 한 번 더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위에 있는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단기 저항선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보이실 겁니다. 자, 과거, 어, 오 거래일 전도 그렇고 사 거래일 전도 그렇고 위에 있는 저항선 이걸 못 뚫었어요. 현재 구간에서는 저항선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밑에 있는, 어, 이 삼각수렴 구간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뀐 구간이다. 자, 이제 롱을 한번 잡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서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가면, 어, 거기에서 뚫는지 보고 또 청산을 하시든, 어, 숏을 한번 다시 잡아보시든 그거는 한번, 어, 참여하신 분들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위에 있는 저항선 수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솔라나 오늘장, 오늘 일봉의 저점이 오늘 지지선이다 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리플도 한번 볼게요. 리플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그 지지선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 타점이 오게 되는 그 그림이죠. 자, 과거 저항선이었고요. 이 저항선 라인을 뚫고 올라가면서 지지선 라인으로 바뀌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들이 지금 현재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 저항선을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 이렇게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항선을 하나 설정을 해놔야겠죠. 그래야지 나중에 대응하시기가 너무너무 편하실 거예요. 자, 요렇게 저항선을 하나 설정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올라오게 될 때 될 때 청산 시점 뭐, 어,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번 더, 어, 롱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밑에 있는 지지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입니다. 자, 지금 수치 보이시죠? 그 라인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롱 포지션 여기서 한번 잡고 위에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리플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볼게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의미 있는 그 저항선 라인들을 현재 좀 찍고 조정이 나오고 있다. 위에 있는 이 저항선 라인을 한번 찍었다는 얘기는 음봉을 만들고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롱 자리로는 보이지 않고 숏을, 어, 지속적으로 잡아야 하는 그 그림으로 보입니다. 자, 과거 이런 추세 지지선 라인들을 찍으면서 지지선 삼았어요. 그쵸? 그런데 이 라인, 이 삼각수렴 구간을 돌파를 하고 나서 위에 있는 라인까지, 어, 저항을 삼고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들을 우리가 저항선으로 설정을 하고 밑에 있는 지지선, 이 삼각수렴 구간 저항선이었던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거 비트코인 그 숏자리 같은 경우에 제가 또, 어, 알려드리고 있죠. 참여하신 분들 같이 한번 이런 숏자리를 잡으셔서 큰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충 어디 라인까지 빠질 수 있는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 자, 요거 매수점이, 그러니까 숏 매수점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따 뵙겠습니다.